자, 승민채에게 묻는다 큐 앤 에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민채예요. 제가 새해를 맞이해서 음, 인스타그램 팔로워분들께 저에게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하신 점을 저한테 디엠으로 보내주셔서 오늘은 요거를 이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승민채 씨는 평소에 식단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저는 평소에 일반식으로 식단 관리를 하는데요. 어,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나 해산물, 이제 두부류를 반찬으로 해서 많이 먹고, 밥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로 제한을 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선택하는데 주로 먹는 음식은 쌈밥, 그리고 회덮밥, 그리고 일식 중에는, 어, 좀 그 규동이나 오야코동, 고기류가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그 사케동, 연어가 올라간 덮밥을 주로 선택해서 먹고요. 그리고 보리밥이나 샤브샤브 등 이런 것도 주, 자주 먹습니다.
친구와 약속이 있을 때 건강식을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친구와의 약속에서 왜 건강식을 먹을 수 없는지가 저는 의문이에요. 요즘에는 이제 밖에서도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에 되게 클린한 음식들이 많아요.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그런 음식들을 좀 메뉴를 선정을 할 때 친구랑 얘기를 해서 이렇게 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좀 부담이 덜 되는 음식을 먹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의논을 한 다음에 메뉴를 선정해서 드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메뉴를 이제 선정하지 못할 경우, 그러니까 너무 고칼로리 음식이나 다이어트에 안 좋은 음식을 먹게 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양 조절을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피트니스 길을 걸어가겠다고 확신이 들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이건 좀 심도 있는 질문인데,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어, 대학을 입학을 하고 나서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체중이 찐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살이 갑자기 이렇게 찌게 되면서 제 자신에 대한 자, 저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제 스스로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느껴졌었어요. 힘들기도 했었고. 그래서, 어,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고 이제 체중 감량을 시작하게 됐죠. 근데 그 과정 중에 대회 출전을 다짐하게 되었는데, 운동을 통해 변화된 모습으로 무대에 서고 사람들에게 제 노력을 인정받을 수 있고 박수받을 수 있음에 이 길을 계속 걸어서 나처럼 운동을 통해 변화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아마 그때 이 확신이 음, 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대회 준비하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뭔가요?
어, 아무래도 훈련량이라고 음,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 할 때는 어, 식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생각할 만큼 이제 식단을 타이트하게 조절하기도 하고, 근데 타이트하게 조절하면서 이제 훈련량에 조금 어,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둥, 억지로 운동을 한다는 둥. 근데 결국에는 이제 선수는 어, 훈련량이 받쳐주지 않는다면은 그 원하는 몸, 그리고 전에 제가 만들었던 몸 그 이상의 몸을 만들 수가 없어요. 선수에게는 이제 발전이 없으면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제는 식단이 기본적으로 받추어주고 혹독한 훈련량이 따라와줘야 이제 선수들의 이제 그 정도의 퀄리티의 몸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피트니스 길을 걸으며 후회한 적은 없었나요?
어, 사실 이렇게 대회를 출전을 하고 제가 이제 꾸준히 관리를 하는 직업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 중에 죽을 정도로 이제 힘든 적도 없었던 거는 아니에요. 근데 힘들었던 적도 있었는데, 어, 그 과정을 통해서 또 성장을 하고 저는 또 다른 기회를 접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힘들어도 그 이상을 얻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여행 가서 맛있는 거를 되게 많이 드시던데 일반식과 다이어트식의 비율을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사실 여행 가서는 일반식 다이어트식을 구분하면서 먹는다기보다 이제 좀 저만의 노하우가 있죠. 어, 예를 들어 항상 그 앞에도 얘기했듯이 밥을 먹을 때는 반 공기만 먹는 습관을 들였고요. 그리고 밀가루는 최대한 안 먹으려고 피하는데 만약에 먹으면은 이제 양을 조금 조절을 해주고, 어, 그리고 제가 오키나와를 갔는데 거기가 이제 오리온 맥주가 유명을 해, <laughs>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맥주 같은 술, 술을 드실 때는 술을 먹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틀 연속 술을 먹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술을 하루 먹으면 다음날 좀 금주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술을 먹더라도 한 캔 이상 어, 먹지 않는, 그러니까 한 잔 이상 먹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하는, 이런 저만의 약속을 해서 좀 지켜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군것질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먹더라도 하루에 먹고 싶은 거는 딱 한 가지만 먹는, 어. 요런 규칙성을 좀 만들어 주시면은 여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먹더라도 찌지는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습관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이거 꼭 하고 싶은 말인데 제가 이게 어제 거의 자기 전에 거의 졸면서 써가지고 <laughs> 음식을 드실 때는 뭘 먹느냐도 중요한데 얼만큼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이제 먹고 싶은 거를 먹을, 먹어도 이제 조금만, 조금만 드시려고 노력해 주시고, 그리고 최대한 많이 움직여 주시고, 그리고 자기 전에 소화를 시키고 주무신다면, 그러니까 배가 부른 상태로 자지 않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고 잠드는 습관을 들이면은 이제, 음, 어느 정도 살이 찌지 않고 유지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쩌다 운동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다가 이 웨이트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죠. 처음에는 사실은 저도 제대로 웨이트를 하지 않았어요. 어, 좀 잘못된 다이어트라고 얘기를 하죠. 하루에 일식! 내가 먹고 싶은 거 음식을 양도 조절하지 않고, 그리고 종류도 그냥.
일일 일폭식이라고 하죠.
그쵸. 어, 내가 먹고 싶은 걸 배가 터지도록 먹어요. 저는 네 시가 밥 먹는 시간이었어요.
뜨끔.
어.
지금 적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네 시가 밥 먹는 시간이었는데 그냥 정말 배가 찢어지도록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녁에 자기 전에 유산소 운동을 한 1시간 좀 넘게 했었던 것 같은데 한 시간 반 정도 하, 해주고 웨이트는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사실 어쨌든 먹는 칼로리가 적기 때문에 체중은 빠지기는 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면서 근손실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어, 체지방, 아, 키로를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해서 육십이, 육십삼까지 뺐는데 체지방률이 삼십 퍼센트가 나오는. 음. 근데 아마 감량 전에도 삼십 퍼센트 중반이었던 것 같은데 십 킬로그램 감량하고 이제 삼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거는 정말 근육을 많이 손실을 했다는 뜻이죠.
그때 몸이 슬라임 같았어요, 민채 씨.
네.
꾸준히 운동하게 해준 동력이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변화된 제 모습이라고 항상 얘기를 해요. 어, 다른 누군가도 아닌 그 피나는 노력을 통해 하루하루 달라지는 제 모습만큼 큰 원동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몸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내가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그리고 땀을 흘리는 만큼 몸은 변하게 되고 발전하게 됩니다.
레깅스 추천 좀 해주세요. 요가복 레깅스는 헬스에 좀 부적합한 것 같기도 해서요. 유유유.
<laughs> 맞아요. 근데 요가복 브랜드가 요즘 굉장히 많아서 괜찮아요.
많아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어, 유명하긴 한데 안다르. 일단 안다르 제품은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이제 땀이 배출되지 않거나 이렇게 답답하지가 않아서 괜찮았고요. 그리고 스컬피그라는 제품이 있는데 요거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인데 정말 옷이 몸매를 굉장히 잘 잡아줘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식단은 무엇을 몇 시에 얼마만큼 먹으며 몇 끼를 먹는지 궁금합니다.
그 디테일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아, 근데 이게 어 그 뭐 직장인분이라든지 학생분이라면은 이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한다든지 운동이 가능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거의 규칙적이긴 하지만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일이 이렇게 갑자기 잡히는 경우가 많아서 어 정해진 단탄지, 그러니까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량을 어 이렇게 골고루 분배해서 한 세네 시간 간격으로 한 번씩 섭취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하루에 삼십에서 사십 정도 먹고요.
어, 운동 전에 뭐 탄수화물을 먹고 운동 후에 단백질을 먹는 등의 이제 더 디테일하게 나눠서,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뭐 사식이 오식이 되기도 하겠죠. 그런 식으로 나눠서 먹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조금 바꿔가면서 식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녁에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을 좀 제한을 해서 가볍게 먹는다든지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식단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특히 조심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저는 이제 다이어트 기간에 이제 꼭 피하는 세 가지 음식이 있어요. 하나는 밀가루, 군것질, 그리고 술, 이렇게 세 가지. 어, 이 세 가지는 시즌에는 절대 입에 대지 않습니다.
음. 밀가루라고 하면은 뭐 특히 어떤 거를 조심을 하시는지.
어, 밀가루는 이제 흔히 하얀 음식을 조심하시면 되시는데 이제 뭐가 있을까요? 면, 면 요리, 그리고 튀김류, 그리고 인스턴트, 그리고 빵. 그러니까 피자, 햄버거, 치킨 요 세 가지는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사실 음, 떡볶이도 안 되죠.
떡볶이는 괜찮나요?
떡도 안 돼요. 떡도 안 돼요. 그러니까 떡이 조금 밀가루, 그러니까 요 빵보다는 낫긴 해요. 쌀, 쌀이 낫긴 한데 그래도 다이어트 기간에는 네, 웬만하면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량이 얼마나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어, 비시즌에는 유산소 운동을 헬스장에서 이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꼭 하진 않아요. 약간 웨이트는 한 번을 필수적으로 하지만 어, 저는 이제 센터에서 유산소를 한다기보다 바깥에서 많이 걸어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날씨가 좋으면 자전거를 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활동량을 늘려주는 걸로 유산소 운동을 대체를 하고요. 시즌 같은 경우는 웨이트를 오전에 한 번, 그리고 오후에 한 번 이렇게 해서 총 두 번을 진행을 하고 유산소 운동 어, 한 시간, 근데 대회 직전에 되면은 두 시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유산소 운동도. 그리고 복근 운동 삼십 분. 이렇게 해서 하루에 총 다섯 시간 이상 훈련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건강보조식품은 어떤 걸 언제 섭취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이 건강보조식품이 이제 영양제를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영양제랑 운동보조제 모두 다 말씀을 드릴게요.
음.
저 아침에는 저는 이제 비타민, 그리고 오메가쓰리, 그리고 아르기닌 이렇게 먹고 있고요. 그리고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레몬밤도 함께 섭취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기 전에는 이제 비씨에이에이나 이에이에이라고 이제 어, 필수 아미노산을 좀 섭취를 하고요. 그리고 운동 끝나고 나서는 보충제, 프로틴, 순수 단백질을 좀 섭취를 하고, 그리고 자기 전에 또다시 레몬밤을 먹고 그 정도 섭취를 하는데, 어, 컨디션이 안 좋을 경우에는 아침에 마카를 좀 추가적으로 먹어주기도 해요. 어, 그래서 요거를 궁금해하신 게 맞으시죠? <laughs> 네, 네, 이렇게 섭취를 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준비된 질문은 다 완료가 돼 있는 상태인데 새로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질문을 하나 더 드릴게요.
음, 음. 어, 이거 실시간인데요?
네. 완전 실시간이야.
어, 나의 뇌야 깨어나.
네. 네.
선생님, 대학 생활 하시면서 트레이너 일도 어떻게 병행하셨는지 궁금한데 휴학하고 대회를 준비하고 계신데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 시기라 학교로 다시 복학을 했을 때 이렇게 같이 어떻게 하면 잘 병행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저도 일 년을 이제 학교를 복학을 해서 일과 병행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트레이너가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좀 시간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 이제 시간을 제가 이제 레슨을 하는 날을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정하고 이틀은 학교에 이제 조금 학교 생활에 집중을 하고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기도 했고요.
음,
어, 음, 사실 쉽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요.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저는 힘들었어요. 학업만으로도 학생은 벅찬 거는 사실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일을 또 트레이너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켓이라든지 프리랜서 모델 활동 그리고 한 학기는 이제 대회 준비까지 함께 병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시간을 활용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학교 공강 시간에 뛰어가서 운동을 하기도 했고 이제 친구들은 밥을 먹으러 식당을 갈 때 저는 이제 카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업무를 보기도 했어요. 음, 저는 그냥 이분한테 굉장히 힘들 것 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힘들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우시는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어, 학교 생활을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두 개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학교에 최대한 집중을 하다가 일이 많아지면서 사실 마지막 학기는 이제 취업계를 냈죠. 이제 지금은 일이 더 이제 눈이 가겠지만 제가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취업계를 어쩔 수 없이 낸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일이 너무 많아져서 학교를 갈 수가 없는 이틀 삼 일도 학교가 가기는 어려운 상황이 돼서 취업계를 낸 거였는데 또 학교 생활도 그리고 그 시간, 그 시기 동안 공부할 수 있는 부분도 좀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하면은 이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오늘 준비된 큐 앤 에이 시간이 끝났습니다.
소감 얘기할래요, 소감.
네.
응.
아니, 제가 물어봐야 되는데 혼자 그렇게 막, 예, 그래서 승민채 씨 소감이 어떻게 되셨어요, 오늘?
<laughs> 응. 아, 어, 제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고 가장 큰 고민이었던 부분이 이제 컨텐츠는 이제 당연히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도 있지만 받아보시는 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또 어떤 점을 궁금해 하시는지가 항상 저는 예, 항상 궁금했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계기로 이제 조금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워분들과 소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laughs> 길고 지루할 수도 있었지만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시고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laughs>